끄노. 됐다.
여왕이 되니까.
저거 전기 끄자.
오케이.
응, 뜨거워.
아니 나 어린이집에서도 울산에 막 식당 같은 데 가는 얘기 들으니까 애들이 케어하는 방식이 비슷하다는.
아, 그렇구나.
이제 진짜 있다면. 아, 현준이 거 누가 가져. 하영이 한 번에 너무 많이 주지 마.
그래, 유수매지를 어쨌노, 금방.
입에 다 집어넣고 못 씹는다.
유수매지.
넣었어.
어.
하영이 거기에 올렸어.
끄라.
조금만 줘. 최대한 짧게 잘라가지고.
필요하나? 응.
화면이네요.
귀여워. 못 먹는 건 아닌데 안 먹지. 뜨거 후해서 먹어 후.
어서 빨리
플라스틱 하나, 아, 그릇 다 스텐 그릇 없어 가져와.
고기 어스세요.
국물 시키려고. 없어, 그릇 뭐더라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
자, 나와.
더 가져올까요?
여보, 아니, 아니.
오빠 스텐 그릇 하나만.
네가
하나?
어.
너무 많아, 여보.
근데 크다 했단 말이야, 엄마가.
응. 꽂은 게 있는데 뭐.
그러면
왜 보글보글 끓다가 안 끓지?
제가 지금 방에 나가고 있어.
뜨거워서
엄마 비엔나 쌀국수는 우리 마지막에 넣자. 금방 불어 버리니까.
그래, 지금 마지막이야지.
여보,
스리라차 있고.
소스 어디 갔어?
스리라차 해먹으면 맛있는데, 고기.
그리고 나중에 아 스리라차.
아니, 지금도 스리라차 해먹으면 맛있다고.
소금 찍어 먹으라고?
먹으게 썸이 엄마 썸이
소금 여보 가져 하나 줘라. 김치 많이 필요하대. 저거 뭐이고.
이거 현준이 또 국물 드링킹 하겠다.
소스통 없어, 내가 올게. 소스통 더.
아니 현준이 이 국물 또 드링킹 하겠어. 현준이 국물 파잖아. 맛있게 먹어요.
엄마 이거
금방 뚜껑이 돌아가던데? 뚜껑 안 열린 거 아이가 또.
아니다, 아, 요거다, 요거. 어디 댕기고 있어?
네, 갈게요. 앞으로 네, 들어갑니다.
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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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
밥 다 먹어야지.
뜨거워서
뜨거워요?
엄마의
엄마가 도와달래. 떨어졌어요. 들고 올라오세요.
뜨거워.
핸드폰이 있지?
두 그릇째입니다.
좋겠습니다.
좀 해라. 쫄쫄 흘러내리는 거 됐어.
됐어.
그냥 따라하면 이렇게 하면 돼. 그냥 손가락 찔러 찔러.
못하겠다.
하면 돼. 못하는 거 없어. 그냥 하면 돼.
못하겠다.
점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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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무슨 소리?
기타 쳐, 기타 쳐. 소식아! 기타 쳐. 너무 힘들다, 연아.